어디 보자. 잠시만. 아, 또 사라졌죠. 에이씨, 짜증나. 이거 아니고 이건가? 아, 이거 어디가, 이거 봤지? 이거 봤지? 자, 그러면 다시 보겠습니다. 마, 아, 맞다. 나 그거 해명할 게 있죠. 나, 막, 그런 마음에 안 든다고 피드백 한 거 아니야. 진짜 그거만큼 좀 알아주시면 좋겠죠. 이거 그 와중에 큐랑 친구 징라니? 너무 웃겨. 아이고. 수박 한 통에 만 원이면 두 통에 이. 아, 잠깐, 백오십. 아니, 잠깐, 그렇게 그리니까 너무. 어, 너무 쪼꼬미처럼 그린 거 아니야? 금일 유엔 안보리 회의 주제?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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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아, 진짜, 야. 음, 굿, 좋아, 완벽. 음.